쫄았느냐? 이놈아, 왜 방금 전에 소관 추월했느냐? 내리시게, 내리시게. 빵빵? 빵빵 오냐 오냐. 아, 아주 내 놈 인생 빵빵으로 만들어. 이렇게 된 이상 버킹엄까지 가자꾸나. 대구속도. 방금 단지 조그마한 꿈이 있다면 방금 전에 소관을 추월한 그 노란 차가 한 번 더 보고 싶구나. 너지 이놈아, 너지 이놈아, 너지. 내려, 내리시게. 내려라 이놈아. 노란 차, 노란 차 내 놈 맞구나. 내려, 내리시게, 내리시게. 왜 안 내리는가? 쫄았느냐 이놈아? 왜 방금 전에 소관 추월했느냐? 내리시게, 내리시게. 빵빵? 빵빵 오냐 오냐. 아, 아주 내 놈 인생 빵빵으로 만들어주마.
1972년 11월 21일.
저 검은 차 보이는가? 저 검은 차가 소관을 추월하지 않으면 중신이요. 추월한다면은 목숨을 추월시켜줄. 어? 안 된다 이놈아. 이놈 간신이었구나. 어머니 잘 계시시더냐 이놈아. 어머니 만수무강하구나 이놈아. 자, 날씨도 좋고 새들도 지저귀고 이런 날에 내 놈 같은 놈은 죽어야 돼 이놈아.
못 맞췄지로.
피했구나. 예? 예 이놈아, 공무집행이다. 화주가 당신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시간 내에 도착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. 대평하셨소. 소관은 자네 화물을 다루는 화물기사 종이품 예조 잔판이올시다. 근데 자네가 소관을 애타게 기다리면 당연히 그 값을 더 쳐줘야 되는 게 맞지 않소이까? 어? 그러니 그 자네가 맡긴 가격에 0.5는 더 주시게. 그게 예의 아니겠소이까? 0.5만 더 주시게나.
야간이니까 본 사람이 없지 아니한가. 그럼 이리 하셨구나. 호롱불을 껐다 켰다 하세. 그러면은 주변인들이 소관이 보통 놈이 아니라는 걸 눈치채기 시작할 것 아닌가. 자, 이렇게 하면은 함부로 못 들어올 걸세. 여기에 경적까지 더해주면 절대 못 들어올 걸세. 삐끼거라 이놈아. 만수무강하거라. 종묘 공신전에 들어가길 기원하겠네.
A few moments later.
이거 죽은 것 아닌가? 아무리 봐도 이건 죽은 것 아닌가? 아무리 좋게 판단을 해도 이미 이 정도면 죽은 거야. 이건 죽은 듯 싶소이다. 이거는 사람이 어떻게. 빨리 가거라. 빨리 좀 빨리 빨리 가거라. 아가치야, 정신 차리거라. 이 두 손을 똑바로 보거라. 이 두 손이 무엇이던가. 그냥 손이 아니다. 이 두 손은 이 나라 이 남인들을 먹여 살릴 손이다. 피투성이 손은 이런 버러지 같은 놈. Jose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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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 Jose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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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